유대인들이 본향으로 돌아오되 이방에 한 명도 남김없이 100% 모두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4,000년이 넘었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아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옴으로써 이스라엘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4,000년 역사의 대부분은 고난과 시련의 기간이었습니다. 현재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정치, 경제, 과학, 금융 등등의 분야를 장악하고 있지만 사실 그들의 중심에는 평화와 기쁨이 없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기에는 유대인들이 여전히 징계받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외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지를 방문하면 그들은 서쪽 통곡의 벽에 가서 머리를 대고 기도하면서 애통의 눈물을 흘립니다. 솔로몬 성전터는 이슬람 교도들에게 빼앗겼으며 그로 인해 현재 유대인들의 종교의 중심인 성전과 제사장이 없어 하나님께 제사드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역사는 시작되었으며 모세에 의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은 해방되었고 다윗에 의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왕국인 이스라엘이 건국됨으로써 솔로몬 왕 초기까지 이스라엘은 전성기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 후기 때부터 이스라엘은 급속히 타락한 결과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하나님의 은혜로 유대인들은 70년 만에 바벨론에서 돌아와 무너진 솔로몬 성전터에 다시 제2차 성전을 건축했지만 그것은 초라한 성전으로서 그들의 영적 상태가 어떠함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백 년 후에 예수께서 약속된 메시아로 오셨지만 눈먼 유대인들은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만회할 수 없는 죄를 짓고 말라 죽은 무화과나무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AD 70년에 로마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은 철저히 파괴되었고 유대인들은 죽거나 전 세계에 흩어져 고난받고 학살당하는 디아스포라가 되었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난다면 그들은 망하게 될 것이며 세계 열방에 흩어져 버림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적중되었고 유대인들은 과연 전 세계에 흩어졌을 뿐 아니라 수십 세기 동안 최소한 천수백만 명이 학살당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유대민족은 지구상에서 소멸되거나 다른 민족에 섞여 순수 혈통을 잃어버리지 않은 것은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민족이 다른 여러 민족에 의해 한꺼번에 100만 명 이상, 그것도 여러 차례 학살을 당한 것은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고도 유대인들은 살아남아 현재 전 세계 유대인의 수는 약 1700만 명이나 됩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시고 유대인들을 열방에 흩으셨지만 한편 자비의 하나님께서는 언젠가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이며 유대인들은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하여 버림받은 유대인들이 징계받고 고난당하는 그동안 이제는 이방인들이 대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이때를 신약시대, 교회시대 또는 이방인의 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때인 1세기부터 20세기까지 약 1900년 동안 예루살렘은 여러 이방 민족들에게 점령당하고 짓밟혔습니다. 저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아멘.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도저히 믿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방인의 때가 끝나면 유대인들이 본향으로 돌아오되 이방인 한 명도 남김없이 100% 모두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내가 그들로 사로잡혀 열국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라. 아멘. 세상에 이런 기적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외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장차 곧 한 명도 남김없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간다는 것이며 그것이 바로 종말의 큰 징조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가나안 땅의 유대인의 수는 무서운 속도로 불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한 것이며 그분의 예언은 1.1획도 어김없이 성취될 것입니다. 죽었던 유대국가는 무화과 나무처럼 이미 소생하였고 장차 유럽에서는 10개국 연합의 열뿔, 즉 재생 로마 제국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와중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전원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하셨으므로 우리는 눈을 부릅뜨고 세계의 정세를 살피고 또 대비해야 합니다. 저 구름같이 비둘기가 보금자리로 날아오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뇨? 아멘.